가세요.
I was born in 2002. Give birth to twins. Save.
잠깐만요. 나타 쌍둥이 아니고요. 쌍둥이에게 출생 주다. 이렇게 해줘.
그러면 출생을 주다 쌍둥이 이렇게 하는.
네, 쌍둥이에게 출생을 주다 이렇게 하세요, 그냥. 오케이?
아, 네, 네.
다시 해보세요. 영어로.
Give birth to twins.
그래, 다 있잖아, 단어의 뜻이.
네, 네.
오케이? 가세요.
Save the boy's life.
뒤로 가세요, 뒤로. 오케이?
네. 아, 그냥 완벽하게 써버려요?
그래, 어순에 네, 완벽하게 쓰세요.
아, 그래요? 그럼 이것도 나는 2002년에 태어났다 이렇게 써버려요?
네, 완벽하게 쓰세요. 네, 완벽하게 쓰세요. 아니, 상관없어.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 아니, 뭐 정답이 있다는 게 아니고, 정답이 있다는 게 아니고, 지금 본인의 생각이, 응?
네. 네.
자, 나는 태어났다 2000이라 이거 괜찮아.
아, 네.
출생을 주다 쌍둥이에게 이거 괜찮아.
네.
근데 이건 별로. 응? 소년의 목숨을 구하다 뒤로.
아, 그래요?
오케이?
기준이 뭐예요?
동사 목적어는, 응?
네.
국어처럼 해석해야죠.
네.
부사구는 뒤로 빼도 돼. 오케이?
아, 네.
자, 가세요.
Dead people. Feed the baby. Feed the.
자, 지금 저희는 거기에 온 단어가 뭐였지를 기억한단 말이야. 그런 훈련을 하면 안 된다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고.
네.
아기를 먹이다. 응?
아기를 먹이다.
우유와 함께. 자, 해보세요. 해봐.
아기를 먹이다.
하세요, 그러니까.
어,
Feed라는 말 자체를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야. 짐승을 먹인다. 사람을 먹인다. 어? 그 말 자체를 이해를 못하는 거야. Feed라는 말 자체가.
Feed the baby with milk.
Feed라는 말 자체가 그거라고. 오케이?
네, 네,
그리고 feed라는 단어는 그 음식이나 뭐 모이를 뭘 주느냐를 가지고 with로 오는 뜻이라고. 그게 그 단어를 사용하는 어법이에요. 사용법.
네, 네,
그걸 어법이라고 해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 어법을 기억해야 된다고. Feed 뒤에 with 온다는 걸 기억한다고 해야 된다고. 어떻게 할 거예요? 아, 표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오케이? 막 천재여서 그냥 막 사전 보면 페이지별로 다 암기되는 컴퓨터처럼 저장되는 머리가 아닌 이상은 기억의 근거를 잡아서 암기하는 거예요.
네, 네.
오케이? 자, 그다음 가세요.
Children to support.
여기.
Take care of babies.
What? Take care of babies?
아니, 아, 네, 아, take care of baby.
아기들을 돌보다?
제가 봤어요. 아기 들러봤어요.
아기 한, 아기의 돌봄을 취하다. 자, 해보세요.
Take care of baby.
A baby.
A baby. 아, take care of a baby. 아,
영어는 관사를 달고 와. 그럼 그게 한 아기인지 그 아기인지 a인지 the인지에 대한 구분을 해야 되고, 그것이 주는 의미가 내가 모르는 한 아기인지 어떤 새로 보는 한 아기인지 아니면 그 알고 있던 그 아기인지 아니면 내가 돌봐야 되는 그 아기인지 인지를 했느냐 아니면 새로운 정보냐에 따라서 a와 the를 쓴단 말이야. 그럼 개념이 없죠 지금.
네, 네,
그죠? 그리고 그 아기의 돌봄을 취한다 해서 a care of a baby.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기억을 해야죠. 자, 그다음 가세요.
네. Bring up children.
오케이?
Be good kids. In my childhood, early children education.
오케이? 봐.
<laughs>
아니, 이런, 어? 어린 시절.
Childhood education.
가만히 기다려. 선생님 얘기할 때는 기다려야죠. 제발 좀 부탁이야.
알겠어요.
야, 남 똥 싸는데 왜 뭐 자꾸 문 열고 들어와.
아, 네.
기본적인 얘기가 아니지, 그지? 어.
네, 아, 예.
때릴 거야, 조용히 해. 입 다물어.
아, 너무 헷갈려.
때린다, 때린다.
아니, 어떤 거는 이렇게 쓰고 어떤 거는 이렇게 쓴다는 게 너무 헷갈려요. 그 기준을 모르겠어요. 아.
뭐래니? 자, 가세요.
Early childhood education and a senior of citizen, a senior of citizen, no?
이렇게. 뭐라고? Senior. Senior citizen.
Of? 아, senior citizen.
이게 형용사로도 쓰이고 명사로도 쓰여요. 오케이?
네, 여기서 형용사죠.
형용사죠.
아, 네.
A 붙고. 오케이?
네네.
그러니까 이런 어순에 대한 걸 의도적으로 기억하면 한, 연상의 시민, 고령의 시민 이렇게 하면 되죠. 다음.
Youth of 20? 20. <laughs> 왜요?
그럼 차라리 스물, 아니, 그러니까 너한테 이제 스물의 한 청년.
아, 네.
해보세요.
Youth of 20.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어떤 생각, 본인의 생각을 그걸 어떻게 관사를 처리하고 of를 처리할 것인가를 기억하는 훈련이에요.
그렇게 말했네.
그러한 기억이, 이러한 훈련을 계속 하는 것이 영어적 사고예요. 오케이?
방금 youth of 20라고 했는데.
Youth of 20. 그러니까 그런 게 하라고요.
아, 네. My adult life.
오케이?
They treat me like an adult.